아, 이제 좀 나오자, 인간적으로. 어? 제발 부탁할게. 인간적으로 좀 나와줘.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손기사입니다. 예, 오늘 말이죠. 어, 어제 제가 그 허브 쪽, 그죠? 기름이 새가지고 작업을 했었죠. 예, 결국 다 해체를 했습니다. 아유, 보시면, 아유, 이것도 그렇고, 아이고, 어, 요거, 예, 여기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이 안에 하부, 예, 장비 바퀴 쪽 하부 리데나 수리하는 작업입니다. 이게 예, 주변에서 제가 이거를 이제 작업을 했다니까, 예, 전부, 예, 미쳤다 그랬습니다. 이거 뭐 저는 진짜 좀 쉽게 봤는데, <laughs> 와, 보기보다, 예, 보시면 정말 일이 많더라고요. 예, 진짜 일이 많더라고요. 와, 놀랬습니다, 어제 진짜. 어, 이제 구속 새거, 예, 링부터, 예, 리데나까지, 예, 속 리네라 저 안에 리데나까지 전부 다 베어링이랑 다 바꿀 겁니다. 예, 이왕 풀었는 거 막 싹 다 막 오늘 막 쉐리 막 오늘 막, 어, 예? 오늘 조지겠습니다. 어제 야간까지 이렇게, 하, 저녁 늦게까지 제가 했는데 하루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제가 겁대가리 없이, 예, 덤볐습니다. 이거를 한번 시급했더만은 이제 뭐 손댈라 하기 겁이 납니다. 겁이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베어링도 이, 이, 빼낼 겁니다. 이것도 이게 진짜 꽉 물려 있답니다. 이게 빼기가 정말 힘들답니다. 이거 될 수 있으면 손대지 마라 그랬는데 제가 벌써 손을 대붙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수리를 해야 됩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것만, 이것, 이것만 덜렁 남았죠, 지금.
Oh, God.
딴 거 다 풀고 연장도 뭐 엄청 많이 썼습니다. 막. 아휴, 이거, 이거 여사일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내가 진짜 큰 실수했어, 큰 실수했어. 그래서 오늘 뭐 세척 좀 하고, 예, 정리 좀 해서 이제 조립을 싹 할 겁니다. 이거는 그죠? 이거 베어링 여기 이제 삽입이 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할 수 있어서 요걸로 해서 이제 베어링을 빼낼 겁니다. 요거는 제가 그냥 뭐 직접 여러 베어링을 빼기 위해서 뭐 음, 음, 음. 또 힘을 안 받지? 하, 큰일인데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한데. 제발 올라와 주라. 부탁할게. 자, 와, 이게 이래 빡시다고? 부서지는 거야 이거. 헐, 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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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God.
뭐야? 뭐였어? 와, 뭐야? 뭘 한 거야? 와, 이렇게 빡셉니다 이게. 야, 이거 빠가난 거 아니야? 빠가나면 안 되는데. 자, 조금 올라왔습니다. 조금. 여기 보시면 올라왔죠? 진짜 살짝 올라왔습니다. 살짝. 와, 씨. 지금 요거 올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다시 재도전. 아, 빠진 줄 알았는데 이게 튕겨져 나올 줄이야. 야, 씨, 얼마나 이게 의지가에도 시계 들어가 있다. 와, 왜 이러니 정비하시는 분 수리비가 그래 비싸지.
이거 정비하시는 분이 이거 한번 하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죽는다 그랬습니다. 진짜. 그 말이 절대로 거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갑니다. 뭐야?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요? 아니 말이 됩니까? 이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습니까? 다시 나올 때까지 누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식 뭐냐 그래 해보자. 진짜 이래 했는데도 안 되면 이거 산소 불어야 됩니다. 산소 불어가 다 뜯어내야 되는데, 아이 산소 안 불고 할라카 이거 이래 하면 된다 그랬는데. 아, 졸라게 이빨 장가갔습니다. 내려가 다시 다시 갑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야가 지금 다 갈렸다. 와, 와, 이렇게 시계 박혀 있단 말이야. 아, 이제 좀 나오자 인간적으로. 어? 정말 부탁할게. 인간적으로 좀 나와줘. 아, 진짜 이거 나와야 된다 진짜. 안 나오면 딴 걸 수리를 못 한다고. 와, 요거 이제 베어링, 요거 씨, 베어링입니다 이거.
저렇게 돼가지고. 자, 이렇게 제가 하부 리데나 예, 교체 작업 완료했습니다. 아, 근데 중간에 이 작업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꺼진 줄 좀 모르고 녹화가 안 되고 있었습니다. 하, 씨, 쇠가 빠지게 조립 다 해놨는데 녹화가 안 돼서 조립 과정은 이제 뭐 거의 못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 이제 요 보시면 하부 이제 리데나 이거요, 스프링, 예, 실, 오링, 여기 이제 리데나, 리데나죠. 여기 예, 리데나도 다 갈고 안쪽 거까지 다 갈고, 이래서 이제 구리스, 구리스 또 치고, 그죠? 또 기아 오일 넣고, 이래서 제가 조립을 완료해서 시운전까지 했는데, 예, 별탈 없이 무사히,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아, 근데 이거 여사일이 아닙니다, 진짜. 이거 함부로 이거 손댔다가는 죽음입니다. 죽음. 꼬박 꼬박 이틀 걸렸네, 이틀. 네, 이렇게 제가 리데나 하부, 예, 교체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두 번은 못 하겠다 이거.